상제, 중제 이게 하제거든. 비양장이 저쪽 송천거리가 하제, 비양장 가운데가 중제, 여가 하제요.
저쪽이 깔친바우, 어촌을 깔친바우라고 그랬다고 합니다. 이곳이 여러분이 있는 곳이 북아시, 여러분이 등 뒤로 보이는 곳이 너매, 이 산 저쪽으로도 있는 곳이 고라실이라고 그랬습니다. 그래서 저 안동네 공의당이 있는 곳을 큰 동네, 이렇게 해서 5개의 부락이었었는데 하제라는 통칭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
참 이 뒤에 하산 이 장불가시가 옛날에는 우리도 찌깐스 때는 참 백사장이었어. 참 좋아요. 막 해당할 것이 그냥 그 짬뽕으로 막 다 펴갖고 참 좋아서 우리 찌깐스 때는.
삼촌을 따라서 그리 이렇게 가면 이렇게 동산이 나온다고. 그렇게 하면 솔밭 속이라고. 완전히 솔밭. 근데 그 솔밭에 모래가 지금 그런 모래를 어디서 보겠어요. 애긴 게 이렇게 오면 막 반닥반닥 하면서 이 손 사이로 모래가 빠지는 그 기분이, 촉감이 그게 지금 기억에 남고, 여기가 얼마나 좋은 곳이었는가. 지금 그런 거 우리나라에서 어디 가서 찾겠어요. 세상에. 근데 이렇게 다 미군한테 다 뺏기고.
일본군 왔을 때는 이 크기는 이 범위는 안 쬐깐했죠. 이게 계속 철조망이 시방 세 번째인가 네 번째 늘려난 거예요, 이거. 그때 당시는 에르나에도 똘 아니가 철조망이 쳐졌는데 점점 와서 그 이제 동네 불하고 바짝 쳐있잖아요. 그게 다 늘려온 거고. 요 연물도 그때 당시는 저 아니께가 철조망이 쳐있는데 여기까지 점점 이렇게 오고. 그때 당시 사는 것은 너무 옹삭실했지. 미군들 첩보에 와서 할 때는. 그리고 그 하산 저기가 다 미군들이 남 붙어서 저렇게 다 헐어진 거예요, 그거. 거시기 두굴매산이랑. 저 하산이 엄청나게 큰 하산이었어요, 옛날에는. 귀가 먹먹하니 잘 안 들릴 수도 있어. 잘 안 들려. 비행기 소리 때문에 애들은 잠도 못 자지. 말도 그게 여기 사람들이 말이 이렇게 얌전하지를 못하잖아. 비행기 소리 때문에 크게 연기로 어디 가서 참 조리 있게 얘기를 못해요.
처음에 온 사람들은 막 공포스럽다 이렇게 하고, 그리고 비행기 소리가 많이 나고 그런 유난히 많이 나는 날 있잖아요. 막 훈련하고 그런 날. 그런 날은 심장이 두근거려서 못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전쟁 난 것 같다고.
그때 당시는 이제 그렇게 눈 들어가고 여기가 조개가 터졌었지. 노랑조개 그게 터져갖고 그래갖고 이 하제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. 맨 처음에는 이만큼 똠매갖고 다니면서 잡고 조금 있는 사람들은 풍선을 이제 목수가 지어서 이제 그렇게 해서 부리고 뭐 그렇게라도 못 온 사람들은 그 뜀마 타고 다니면서 벌고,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은 그 다음에 이제 택택이 그보다는 좀 큰 배 와서 이제 기계 놓고 탁탁탁 이렇게 가는 기계 그렇게 해서 잡고 그랬어요. 풍선배 10개인가 잡아갖고 우리가 조개장사를 했고 컷 따르고 나오고 조개 까고 이제 연날리고, 그때는 차가 막 연달로 돌아서 한 3천 가고 4천 가고 밤에 연날렸던 게 길이 걸어다니는 게 돈이었다는 게 하제가 노랑조개 많이 나설 때는. 바다가 변상이 되더만. 자, 생합이 안 나오면 노랑조개 나오고, 노랑조개 안 나오면 반지락 나오고, 반지락이 안 나오면 주역 나오고 바꿔주더만 그래요. 응? 그래갖고 이 바다라는 것이 참 좋은 것이더만. 이게 금바다예요. 이를테면 금바다를 새만금을 시방 막는 거예요. 이제 새만금 막고서는 이렇게 또 곤란하잖아. 새만금 막은 게 물이 자연히 활용을 못 하니까 땅이 썩잖아요. 노랑조개도 싹 하면 뻘이 죽으니까 그러는 거예요. 지금. 이게 여러 가지로 지금 이 하제가 곤란한 거예요. 지금 사람이 혼란스럽고 마음으로 정치를 못 하잖아. 어디가 살아야 할까? 안 그래요?
그죠.
고향 버리고 형제 버리고 육감 버리고 가는데.
이 하제라는 데 처음에 오니까 진짜 정감이 있더라고요. 외지 사람한테 이렇게 잘해줄 수 있구나 하는 걸 많이 느꼈어요. 근데 어느 날부터 뭐 철거한다라고 군부대가 들어선다라고 이 정감이 있는 마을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는 거예요. 어디 가도 이렇게 따스한 정을 느껴본 동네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동네가 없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아쉬움이 있고 서글프고 좀 그래요. 배가 쉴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. 나는 제일 큰 바람이 그거예요. 포구라도 있었으면.